지구의 생명이 처음 등장한 이후 수많은 종이 멋진 행성에서 저마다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그 수많은 종들 중에는 기상천외한 외모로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은 녀석들도 있죠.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하게 생긴 고생물 열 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턱코끼리 데이노테리움입니다. 데이노테리움은 신생대 마이오세에서 플라이스토세 사이 유럽과 아시아, 아프리카 등에서 번성했습니다. 이들은 어깨 높이 사 미터, 체중은 십이 톤까지 나가던 괴물로 아래를 향해 기역 모양으로 자란 엄니가 특징입니다. 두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주걱턱 도마뱀 아토포덴타투스입니다. 지금으로부터 이억 사천만 년 전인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중국에 서식한 초식 해양 파충류인 녀석은 오리너구리를 닮은 괴상한 주둥이가 특징입니다. 재밌게도 한때 이 녀석은 입이 세로로 벌어지는 형태로 잘못 복원되었던 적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곤충 사냥꾼 모노니쿠스입니다. 모노니쿠스는 칠천만 년 전 백악기 몽골에 서식한 일 미터 크기의 작은 깃털 공룡으로 짤막한 팔에 큰 엄지발톱 하나만 있었다는 재미난 특징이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삽코끼리 플라티벨론입니다. 신생대 마이오세에 번성한 이 장비목은 전 세계에서 발견될 만큼 성공한 종이었습니다. 녀석은 삽처럼 생긴 아래턱으로 나무의 뿌리 등을 캐거나 질긴 나무가지 등을 먹었습니다. 다섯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긴 바늘 파충류 롱기스쿠아마입니다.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중앙아시아에서 번성한 이 동물은 마치 아키체처럼 생긴 구조물이 등을 따라 나 있었습니다. 이 구조물의 용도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과시나 위협용 등으로 사용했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전기똑턱 헬리코프리온입니다. 이 녀석은 고생대 페름기에 살았던 연골어류로 오늘날 백상아리와 비슷하거나 더 큰 크기를 자랑했습니다. 마치 암모나이트처럼 생긴 이빨 때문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온갖 괴상한 모습으로 복원되곤 했는데 최근 연조직이 남은 화석이 발견되면서 이들의 진짜 모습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. 일곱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포유류판 안킬로 도에디쿠루스입니다. 이 톤까지도 자라던 도에디쿠루스는 글립토돈류 가운데서 가장 큰 덩치를 자랑했던 종입니다. 반구 모양의 두꺼운 장갑과 꼬리 끝에 달린 가시곤봉은 갑옷 공룡 안킬로사우루스를 연상시킵니다. 현생 아르마딜로와 매우 가까운 친척 관계였던 이들은 비교적 최근인 칠천 년 전에 멸종했습니다.
여덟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남미의 검치 틸라코스밀루스입니다. 유명한 고양이과 맹수 검치호와는 수렴 진화로 인해 외형만 닮았을 뿐 계통상으로는 관련이 적습니다. 한때는 유대류로 알려졌는데 지금은 그와 가까운 스파라소돈타로 분류됩니다. 아홉 번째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왕관을 쓴 악어 에스테메노수쿠스입니다. 이름과 달리 악어가 아니라 단궁류에 속했지만 두개골에 달린 독특한 돌기는 정말 왕관 같았습니다. 사 점 오 미터에 달하는 크기와 무섭게 생긴 외형과 달리 실제로는 초식 혹은 잡식성으로 추정됩니다. 마지막으로 볼 이상한 고생물은 내추럴 키메라 데이노케이루스입니다. 저어새 같은 주둥이, 나무늘보 같은 발톱, 낙타의 혹 같이 튀어나온 등까지 이 녀석보다 이상하게 생긴 공룡을 찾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. 외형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 그 덩치도 놀라웠는데 녀석은 무려 길이 십일 미터에 체중 육 톤이 넘었습니다. 지금까지 가장 이상하게 생긴 고생물 열 종을 살펴봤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 의견이므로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다른 동물이 훨씬 이상하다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어떤 고생물이 더 이상했냐에 초점을 두시기보단 이렇게 다양한 동물들이 존재했다는 것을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하게 생겼다는 것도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이상할 뿐 이들은 모두 당시 환경에 누구보다 잘 적응했던 위대한 선배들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